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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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블라디 또 안 하는 앤가? 아, 이거 왜 또 이렇게 발리냐? 아이고. 아, 나 이런 씨. 아니, 왜 다 첫판하는 걸 나랑 할 때 하는 거야? 어? 아니, 인간들인가? 세 명이나 빵프로네, 빵파. 아, 구데기 같은 놈들. 아니, 왜 나랑 할 때 처음 하는 거냐고. 억울하다. 나도 아예 뉴메탈 해볼까? 리영감님. 아, 뭐야! 야! 너 씨발 블라디 안 하던 새끼지? 또 만났네? 응, 첫판이지? 어, 그래, 블라디 해, 너, 이 새끼야. 나 말파한다. 어, 해, 이 새끼야.
바위처럼 단단하게.
나도 말파할 거야, 씨! 너 블라디 해! 야, 블라디가 왜 하냐? 아이, 첫판인데, 씨. 연습을 하고 오든가. 아, 뭐가 불쌍해요. 한 판도 안 한 놈인데. 어? 안 그러냐? 뭐 일반에서 많이 했으면 뭐 그렇다 쳐. 기존에 생으로 안 하다가 나랑 하는, 나랑 할 때 하는 거냐고. 안 그냐? 나도 덜 억울하게 이번에 말파 간다. 어. 나도 덜 억울할 거야, 씨. 너만 억울하냐? 나도 억울해. 이번엔 전판했으니까 잘해라, 진짜. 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형 지금 돌아버리기 일보 직전이야. 어? 가밀성님, 성님만 믿습니다. 저 피오라도 제정신 아닌 것 같아. 거의 투견급이야. 유성권. 흠! 그래, 답은 딜이야. 야, 딜에 그냥, 야, 딜로 죽여, 내가. 답답하다. 원래 답답한 사람이 뛰는 거야. 목마른 사람이 우물 파야지. 이속. 자, 우리가 이긴다. 미쳤나 이거. 야, 미쳤어 이 새끼. 죽여. 왜 이래 이 새끼. 유성권 맞고 죽어라. 돌 굴러가유. 돌 굴러가유. 피오라가 눈에 보이는 게 없지. 어. 고추장 먹었나? 그냥 들어오네. 가십시오 게임일. 라인 빨리 밀어. 라인 빨리 밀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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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밀라고 블라디야. 빨리 가자. 형 간다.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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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웅덩이 있냐? 그렇지, 빨아먹어. 쭈압. 간만에 안 꺼냈구만. 말파 굴렁쇠로 그냥 대가리 으깨. 그게 답이야. 뭐 파이크로 뭐 기묘한 고개 예술 안 해도 돼. 그냥 대가리 으깨. 가장 심플하고 정확하게. 응? 응. 파이크로 무슨 뭐 고개 하면서 행위 예술 할 필요 없어요. 그냥 큐선만 해서 이렇게 큐로 죽여버려 그냥. 참을 수 없다. 돌 굴러가유 유성권. 오라. 지루했지. 왜 이래 이 새끼. 피오라 정신 나갔는데? 내 인내심 테스트하는 건가? 날 도발하고 있어. 명백한 월권 행위야 저건. 어, 죽여 이 새끼. 왜 이래? 유성권. 대가리 으깨 그냥.
돌 굴러가유! 유생권. 대가리 으깨 그냥 돌로. 이게 답이다. 딴 거 필요 없어 그냥. 아! 나이스. 너한테 Q를 갈기고 갈기고 말 거야. 유성권. 응. 뭐야? 방패 막히면 유성이 발동도 안 돼? 개사기네? 피오라 상태가 좀 안 좋네. 수타 임마, 수타 임마. 야, 가봐 이 새끼. 이 새끼 족쳐. 블라디 가라. 이 새끼 족쳐 그냥. 유성권. 돌 굴러가유. 원딜에 맞춰 서포터도 변종을 해야 된다. 난 변종 서포터 거성맨이다. 반갑다. 샵. 땅 찍어. 유성권. 돌 굴러가유. 딜 개세유. 육 대면 진짜 킬각인데? 야, 블라디네. 끝났네. 지나가유.
아군이 당했습니다.
유성권 받으세요. 내가 먼저 때렸어요. 야, 이거 못 죽여? 돌 굴러. 아이고 까비. 진짜 아깝다. 킬각이었는데. 거성맨이 캐리한다. 다 비켜. 아니 이건? 죽이고 싶게 만드는데? 참아. 참아 젤리야. 있네. 망하시 나면 끝나 어차피. 돌딜 오지네요. 아, 이건 블라디가 너무 못해서 빡쳐가지고 내가 그냥 아 그냥 딜 말파에서 패자 했는데 잘 통하네. 어. 응수 빠진 순간 지옥이다. 아니면 응수 반응하는 애를 죽이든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돌 굴러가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커서 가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말파이트 날라가유. 이블린 삭제. 밀어서 잠금 해제! 뭐야, top 어디 갔어? 아, 잭스 뭐야 이거. 제발 들어와. 캐리 중인데. 제발 돌아와! Bottom 개발랐는데. 이거 설마 져야 돼? 어? 아니지. 돌 굴러가유. 유성권. 아프지 임마. 너는 Q에다 응수 써야 돼. Q에다가. 졸라 세거든. 미친 돌덩이거든. 살인 돌맹이거든요. 돌 굴러가유. 유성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블린한테 죽었다. 카밀 빼자. 아, 살려주세요. 저는 살아가유. 돌덩이에요.
학살 중입니다.
가십시오 브라띠. 잘가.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아깝다 씨. Q 이속 좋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잭스 왜 하냐! 아이씨. 아니 왜 뭐가 문제야 또? 어? 야 뭐가 문제야? 여기 댕기면 그냥 딜 가 그냥. 아 모르겠다. 이거 지면 한 육 연패인가 그럴 텐데.
소환사가 연결되었습니다.
왔다! 아, 이 새끼 왔다! 야 지금 해야 돼 제대로 해. 왔다 씨. Bottom 이겼으니까 할만해. 돌 굴러가유. 오르! 죽이세요. 돌 굴러가유. 치료의 진. 치료의 진. 박수. 대합 박수 임마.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이름은 김거석이란다. 이거지 이거지. 어, 캐리할 수 있어. 난 살인 돌멩이다. 피에 굶주린 돌멩이란 말이다. 들어와. 류성권. 흥, 흥. 박수, 박수.
적이 학살 중입니다.
간다. 유생권. 못 잡나 설마? 한 번 더 돈다. 나 돈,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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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못 잡을 텐데. 점멸 Q 쓰면 있을 텐데. 먼저 뽑자 스킬을. 안 써? 유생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망했다. 블라디 형님 도와주십시오. 블라디 형님 도와주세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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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뒤졌다. 일로 와, 이 새끼야. 가십시오, 블라디. 안녕? 난 너랑 안 놀아. 빨아 드십시오, 블라디. 못 잡아? 그러면 어, 오케이. 이블리나 조금 아플 것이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사육돌맹이다. 아, 못 잡나봐. 아이고, 열받아. 두고 보자. 더욱더 센 딜이 필요해. 더욱더 거대한 딜이. 음, 리븐 치운 걸로 만족. 내가 똥 치고 있어 지금. 응? 내가 얘네 똥을 왜 치워야 돼? 보모야? 도라에몽이야? 내가 얘네가 싸지는 똥을 왜 치워야 돼요? 힘들어 뒤지겠네. 그것도 말파이트로 씨. 잭스야 빨리 커라. 네가 그나마 희망이야. 그래도 사킬이야. 아니 미친 딜이야 씨.
당했습니다.
와씨. Wow good. Wow. 한 번만 잘 박으면 이겨. 서렌 하지마. 이길 수 있어. 잭스 믿어. 이야 아우 야 먹는 먹은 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예.
하기 싫어. 개씹 엿 같은 블라디 새끼. 누군 하고 싶은 줄 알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 아, 아이고, 아이고. 잡아주세요, 제발. 그렇지. 그렇지. 어, 어, 개사기. 전판도 첫판 하는 거 해놓고 이런 야, 양심 불량한 놈. 양심 없는 놈. 이기고 싶진 않아? 쿨한 척 하기는 쓰레기 같은 놈. 아, 진짜 미드 박아버린다. 아, 마음 같으면 진짜 미드 열 번 박았어요 지금. 왜 여러분들 회사 다니는 성인들이 왜 가슴속에 사표를 품고 다닙니까? 개 열받거든요. 어? 왜 사표를 가지고 다니겠어? 돌아버리거든. 응? 나도 지금 사표 쓰고 싶은 심정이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살았으면 됐다.
더블 킬.
오케이, 잭스! 잭스! 잭스야, 네가 희망이다 진짜. 말 통하는 한국인보다 이렇게 말 안 통하는 중국인이 더 좋아. 어? 여물고 게임 잘하네. 좋았어. 같은 한국인이라고 말이 통하는 아이다. 어? 말이 안 통해 블라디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분명히 같은 국적에 같은 언어를 쓰는데 말이 안 통해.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하는 놈이지? 기다려라, 기다려. 오라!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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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라 오라! 어가리? 나 그냥 있어. 책! 황금 골렘. 전멸 누를 준비. 안전하게 가야 돼. 이블린은 야비하게 있거든. 그냥 걸어야! 걸어가 그냥! 몰라, 전멸수가 올 수도 있어. 변태 같은 놈들이라. 그냥 걸어가. 귀환하지 마. 날 노리고 있어. 어차피 코앞이야. 여기 있으면은 백 퍼센트 죽어요. 이블린이 뚜뚜뚜뚝 하고 도망간다. 궁으로. 합류해. 뭉쳐야 살고 흩어지면 죽어. 에? 지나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버려. 안되겠다. 모두 죽기 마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결국 모두 죽기 마련. 아, 씨. 거석! 이 번 눌렀는데 거석! 거석! 아이고 거석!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쳐 그냥.
적 트리플 킬.
서렌 쳐라. 싸대기 치기 전에. 칠삼 했는데 져야 돼. 아, 와, 인생 진짜. 이게 팀운입니까? 예?
패배.
아니, 이러고 져야 돼, 이러고. 어? 하, 진짜 이런 쓰레기 같은 놈들. 아니, 이걸 왜 줘야 돼, 이걸 계속. 젤리 형 좀 쉬어.
그 뒤는 나락이야 형.
나는 이겨야 쉴 수 있는 몸이야. 난 이겨야 돼. 어? 아, 클레드는 제가 할 줄 몰라요. 그래도 내가 좀 이제 할 줄 아는 선, 서포터 이제 지식이 있는 선에서 해야지. 아예 모르는 걸 하고 싶진 않아요, 나도. 그래도 이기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도. 여러분, 이 블라디 보십시오. 얼마나 개심 역겹고 토 나와요. 영 퍼센트입니다. 한 판. 이런 버러지 같은 놈이 게임을 하는데 어? 내가 져야 돼. 난 그래도 이십팔 퍼센트 많이 했잖아. 난 열일곱 판이나 했어. 니 때문에 고른 거다. 니 때문에. 근데 내가 제일 잘했어. 인정? 인정. 쳐 그냥.
적 트리플 킬.
서렌 쳐라. 싸대기 치기 전에.